샤이니 키 민호 장도연 아는 형님 출격 사진는 디비, 엠비엔 스타 백룡이 기자. 그룹 샤이니 민호와 키, 개그우먼 장도연이 아는 형님에 출연한다. 일일 복수의 방송 관계자에 따르면 샤이니 멤버 민호와 키, 장도연은 지난달 삼십일일 제이티비씨 예능 프로그램 아는 형님 녹화를 마쳤다. 샤이니는 지난달 이십팔일 정규 여섯 집 첫 번째 앨범 The Story of Light 이피 일로 컴백한 후 본격적인 활동에 나섰다. 장도연은 현재 제이티비씨 인생술집, 제이티비씨 투 연애직캠, 에스 비에스 플러스 여자 플러스 이 등을 통해 시청자와 만나고 있다. 샤이니는 최근 엠비씨 예능 프로그램 라디오스타를 통해 물오른 예능감을 선보인 바 있다. 장도연 역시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유쾌한 입담을 인정받은 가운데 아는 형님에서 패널들과 어떤 케미를 보여줄지 기대가 모인다. 샤이니 민호, 키와 장도연이 게스트로 출연한 아는 형님은 유월 초 방송 예정이다. 백룡이 기자 비와이에이치 골뱅이 엠케이씨유엘.